그런 것 같아요. 모든 회사들이 항상 관습적으로 결산은 원래 힘든 거야. 결산은 원래 밤늦게까지 해야 돼. 아, 이건 누가 좀 대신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SK오앤에스 경영관리팀장을 맡고 있는 인치항이라고 합니다. 저희 SK오앤에스는 전국에 있는 기지국, 전송, 전력망, 기지국 관련된 부동산에 대한 텔레콤의 네트워크 사업시설을 서비스하는 회사로 전국적으로 이천삼백오십 명 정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에서는 예산, 회계, 세무, 그 다음에 자금 업무를 지금 담당하고 있고요. 제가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매월 수만 건의 전표 처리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말이나 월초 결산 기간에는 업무가 몰려가지고 회계 담당자분들이 가령 야간 근무를 하거나 심지어는 뭐 휴일에도 나와서 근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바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일을 할 때 전표가 누락되거나 결산이 좀 그런 리스크가 좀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업무에 있어서 좀 부담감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예전부터 이어카운팅이라는 그 웹 버전의 그 시스템에 증빙을 업로드를 하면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지출 영수증 같은 부분이 결산 기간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시스템도 이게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그 과부하 걸린 사건이 한 번 있었는데, 결산 마감일은 다가와서 빨리 끝내야 되는데 시스템이 셧다운 돼가지고 처리도 못하고 발을 동동 구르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해서 당혹스러워 했는데, 결국에는 밤늦게 좀 복구가 되면서 정말 밤늦게까지 이제 완료는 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상당히 좀 생각하기 싫은 기억입니다. 음, 전체적인 결산 업무를 봤을 때 그런 단순 반복적인 업무는 전체적인 처리 건수 중에 한 오십오 퍼센트 수준 정도 되고요. 한 이천 명이 넘는 분들이 현장에 있다 보니까 차량도 밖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식사도 다 현장에서 해결을 해야 되고 고객을 만나는 경우도 좀 있는데, 그러면서 발생하는 영수증이 상당히 많은 편이라서 이게 소액이면서 단순하게 회계 처리하는 거는 월 기준 한 사백삼십여 시간? 이 점 오 명이 한 달 내내 전표만 처리해야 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모든 회사들이 항상 관습적으로 결산은 원래 힘든 거야. 결산은 원래 밤늦게까지 해야 돼. 평소에 본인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아, 이거는 원래 내가 이만큼 일을 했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가 이제 매년 경영 매니지먼트 인프라 시스템이라든가 프로세스에 대한 개선을 항상 발굴하고 지속적으로 좀 고도화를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업무 효율성을 좀 더 높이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다 보니까 알피에이라는 걸 알게 됐고요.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해 봤을 때 이런 알피에이를 통해서 단순 반복 업무에 소요되는 시간에 대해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줄일 수 있다는 판단하에 RPA 도입을 결정하고, 스마트 알피에이가 다른 외산 솔루션 대비했을 때 저렴한 비용으로 부담도 덜했고 기존 업무 시스템의 수정이나 추가 개발 없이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간편할 것 같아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개발자분들의 기본적인 실력은 어느 정도 다 비슷하지만 의뢰회사에 얼마나 더 적극적으로 협력을 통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상당히 스피디하게 응대를 잘 해주셨고, 저희도 거기에서 계획했던 그 기간보다 한 일 개월 정도는 이렇게 소요 기간이 좀 짧아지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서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제가 정상적인 비용, 자동 전표 처리에 대한 부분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실은 저희 SK오앤에스 경영관리팀에서 세 가지 스마트 알피에이를 개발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정상적 전표 처리에 대해서는 월 평균 한 사십 퍼센트 수준이 거의 결산기간에 집중 처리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월말에 그 집중되는 단순 반복 전표에 대해서는 스마트 알피에이를 통해서 분산화시키고 또 정확성도 제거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세금 계산서를 대사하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에스케이 그룹사이다 보니까 타사보다는 결산이 좀 빨리 끝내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홈택스에서 이알피로 자동 전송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비피사에서 발행된 세금 계산서가 실시간으로 홈택스에 업로드가 되고 있는 거에 비해서 저희 이알피에 오는 부분은 좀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 스마트 알피에이에서 국세청 홈택스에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세금 계산서와 우리 이알피에 처리되고 있는 부분을 좀 비교를 해가지고 처리되지 않은 부분은 자동으로 넘겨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대금 지출일이 정기적으로 있다 보니까 대금 지급 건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거의 수만 건이 넘는데, 이 다량의 대금을 지급하는 과정에서 혹시라도 중복이 되거나 오지급되는 부분을 알피에이가 모니터링함으로써 지급에 대한 오류를 사전 차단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만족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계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던 업무에 대해서 이제는 안 해도 된다는 만족도가 많이 늘었습니다. 한 번은 저희가 사무실 공사 때문에 RPA 피씨 전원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적이 있는데, 바로 다음날 지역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빨리 RPA 실행시켜 달라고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구성원들이 매일 하던 재미없는 그런 일 대신에 생각하는 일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많이 하면서 일에 대한 흥미도 좀 높아지고 오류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알피에이가 너무 기특하다, 어, 이런 표현을 많이 하고 있고요. 담당자들에게서도 다른 부분에도 적용할 수 있는지 많이 좀 찾아봐 달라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알피에이는 참 부지런한 팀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이 일을 하게 되면 휴먼 에러도 있고 급한 일을 처리하면 누락이 되거나 중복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스마트 알피에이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저희 아침마다 보고서를 책상 위에 올려놓는 구성원 같은 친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주 오십이 시간 그 근무 제한 때문에 구성원들이나 직원들이 일하는 시간에 대한 부분에 제한이 많은데, 아무래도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와 맞물려 봤을 때 알피에이는 여러분의 든든한 친구가 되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스마트 알피에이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